네, 안녕하세요. 오카여왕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똑같은 옷으로 다시 앉아있죠?
네.
네, 이유가 뭘까요?
연속으로 해서
네, <laughs> 연속으로 지금 두 편을 찍고 있습니다.
녹화본을 만들고 있는 거죠.
네, 왜냐하면은 다음 주에 수업을 못합니다.
네. 네.
네, 어디 볼 일이 있으시죠?
네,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좀 다음 주에는 네, 일이 있어서
네. <laughs> 네. 네, 그래서 다음 주는 쉬고요. 이번 주에 그 대신 두 개를 네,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땡겨서 <laughs>
네, 지금 배울 곡은 조개껍질 묶어입니다. 조개껍질 묶어는 리듬이 조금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비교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리듬 공부를 좀 해서 리듬을 확실하게 하는 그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몇 분의 몇 박자인가요?
이번에 4분의 4박자가 적혀있네요.
네, 네, C 아니고 common time <laughs> 아니고 4분의 4박자라고 딱 적혀 있네요.
C 아니고 <laughs> 커먼 타임 아니고. 네.
네, 그리고 음역대가 어디서 어디까지 나오나요?
제일 낮은 게 레인 것 같고요.
네, 네.
그 다음에 제일 높은 게 아마 레까지 있네요.
네, 레에서 네, 레까지 네, 좋습니다.
레레네요. 네. 아, 아니다. 도가 있네요, 여기.
네, 네, 그렇군요. 네, 저도 보지도 않고 얘기하네요.
네.
네, 어쨌든 가온도에서 높은 레까지 또 나오는 곡이죠.
레까지. 네.
여기까지 이제 조개껍질 묶어까지 배우고 나면은 그 다음 시간에 높은 미 곡을 배울 예정입니다. 네, 좋습니다.
그렇습니다.
스케일 먼저 한번 해야 되겠죠?
<laughs> 아, 그쵸.
네, 두 번만 할게요.
네. 네.
이번에는 두 번만. 네, 두 번만 도에서 높은 레까지.
레까지.
네, 중간이랑 빠르게 이렇게 두 개로 할게요.
네.
처음에 한 바퀴. 하나, 둘. 네, 도음정. 튜너기 켜놓으시죠?
아, 예, 예.
<laughs> 네, 도 불고 나서 한번 쳐다보기. 네. 네, 좋습니다.
자,
네, 그 다음 한 바퀴 아니고 세 바퀴 해봅시다.
두 바퀴.
같이 세 바퀴.
아, 예.
좋죠?
네.
네. 네, 좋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. 네. <laughs> 숨 안 넘어갔죠?
넘어갔어요. <laughs>
<laughs> 네, 잘했습니다. 네. 조개를 껍질 묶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네.
아, <clears throat>
네. 네, 너무 쉬운 것 같죠? 그죠? <laughs>
네, 그런가요?
네. 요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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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 잘 기억하십시오. 요거랑 비슷한 게 뒤에 나오거든요.
네.
네. 그 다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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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tonguing 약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두 다시 해볼게요.
네.
시작. 좋습니다. 네, 지금 요 부분이 아까 제가 기억하라고 했던 그 부분하고 좀 많이 헷갈려들 해요. 이제 가르쳐 보면은. 그래서 요 두 곳이 계이름은 같아요. 그런데 리듬이 다르죠.
그쵸.
리듬이 나오는 순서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
네.
따로 이렇게 따라 부를 때는 잘 따라 부르는데요. 곡으로 딱 들어가면 헷갈려 하더라고요.
<laughs>
네, MR 딱 틀어서 하면은. 네. 네. 그 다음에 두 줄은 다시 반복되고 있어요.
네.
네.
네, 좋습니다. 이렇게 따라 부를 때는 그렇게 헷갈리진 않긴 하지만 MR을 맞출 때 조금 헷갈려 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. 두 번째 줄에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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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 이 부분이랑 네 번째 줄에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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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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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이 부분 헷갈리지 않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곡은 보면은 두 마디 끝에 곡이 음이 계속 길게 세 박자 반 끌고 있죠.
네.
네, 되게 많죠. 이거 할 때 아직은 굳이 비브라토 넣으려고 생각하시지 말고요. 튜너기 보면서 내 음정이 곧게 선을 그리고 있나, 의자 모양으로 손을 잘 그리고 있나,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승원군이 좀 틀려주고 이렇게 해야 제가 지적을 하고 <laughs> 이렇게 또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요.
공감을 하시고 하시던데
네, 앞으로 좀 틀려주시기를.
이게 여러분도 근데 처음부터 보고 하셨으면 아마 저처럼 실력이 느셔서 이제 아 이거 안 틀리고 껌이지 약간 이러면서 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, 지금쯤. 네. 네.
예.
네, 네. 아, 좋습니다. 네.
그래도 이제 자만하지 마시고 저도 또 이제 막 하다 보면 또 틀리거든요, 이게.
네.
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
네.
저도 가끔 틀립니다. 네.
네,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어볼까요? <laughs> 네, 승원군 혼자.
네.
네, MR은 없지만, 네.
네.
하나, 둘, 셋, 넷. 네, 시, 좋아.
아, 잠시만요.
네, 넷째 줄이랑 같습니다.
그쵸.
시작. 아니죠, 아니죠.
뭔가 빠른데.
네네.
<laughs>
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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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도를 한 박 빼야 됩니다.
솔도 시시라 아. 예, 그쵸.
시작.
네, 마치 일부러 틀려주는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여기서 박자를 한 번 놓치니까 못 듣겠고, 저도 두 번째 줄 여기 처음 이제 불 때 여기가 멈칫 하긴 했어요.
<laughs> 네. 그쵸.
그러니까 속으로 이제 티는 났는지 안 났는지 모르겠는데 속으로 약간 그 마음속으로 이거 예, 이러면서 좀 예, 막 그랬습니다.
네. 네, 안 났습니다. <laughs> 네. 네, 네. 맞아요. 이게 쭉 달아서 불다 보면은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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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시, 라 이렇게 한 거랑 솔, 도, 시, 라 이렇게 한 거랑 그다음에 여기는 솔, 도, 시 이렇게 하는 거랑 좀 헷갈리거든요.
아, 예, 예.
예, 요거 좀 잘 보시면서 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지금 불다가 라에서 약간 구멍이 이제 덜 열렸는데 불어서 나는 소리가 났었죠.
덜인데 부는 맞아요.
네.
예.
그런 거 생각보다 처음에 이제 입문하셔서 배운 지 몇 달 안 되셨을 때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되는 이유를 아셔야 되겠죠. 아, 내가 손이 확실히 열리지 않았는데 먼저 텅잉이 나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지금 네, 잘 해줬습니다. 네, 잘하셨습니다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저도 뭐 이렇게 오늘 처음 배우는 곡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연습하고 막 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
네.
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배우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지 이제 이거 강의하기 전에 따로 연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.
네, 연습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수업 받기 전에 원래 이제 곡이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지게 되면은 수업 하기 전에 연습 좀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.
좋긴 하죠. 예.
네, 네. 근데 아직은 네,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 느끼시죠?
아직까지는.
네. 근데 또 이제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그거는 그 오카리나에 투자한 시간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. 승훈 군은 그래도 아주 오래전이긴 하지만 초등학교 때 그래도 몇 년 동안 한 2, 3년? 그죠?
예.
2, 3년 정도 오카리나를 만져서 요 정도 곡까지는 불어왔었는데 한 지금 한 7, 8년? 10년? 네, 만에 이제 새로 이제 하는 거라서 옛날 게 그래도 좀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같은 비교 대상이 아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작하신 지 몇 개월 안 되셨으면은 충분히 본인이 연습을 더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시는 게 맞는 거죠. 그죠? 네. 어떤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네, 시간을 투자하는 <laughs> 길 방법밖에는 네, 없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예술도 중요하지만 사실 복습이 더 중요합니다, 여러분.
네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조개껍질 묶어 다음에 한번 녹음하십니까?
예, 이거요?
네.
아,
지난번에 이누야샤처럼.
저번에 틀렸으니까 한번 녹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
네. 그러면 다음 주에는 쉬고 그 다음 주에 높은 미 배우는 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잘 뵙겠습니다.
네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어디로 갈까요? <laughs>
<laughs>